안녕하세요. 카드 설명서 읽어주는 남자 김카박입니다. 오늘은 KB국민카드의 청춘대로 톡톡카드 설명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로건은 심플하게 즐기자 혜택 톡톡입니다. 연회비는 JCB 10,000원, 마스터카드 12,000원입니다. 혜택을 보시겠습니다. 먼저 스타벅스 50% 청구 할인 서비스가 있습니다. 월 할인 한도는 10,000원입니다. 이 서비스는 전월 이용 실적 30만원 이상 시 제공이 되고, 신규 발급자의 경우는 이용 실적이 없는 경우에도 그 다음 달 말일까지는 해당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. 다음 인조이 서비스 카테고리입니다. 버거, 패스트푸드 업종 20% 청구 할인입니다. 월 할인 한도는 5,000원이고 해당 업종은 맥도날드, 버거킹, 롯데리아 등입니다. 상품권 구매 및 건물 내 임대매장 이용 금액은 서비스에서 제외가 됩니다. 이 서비스 역시 전월 실적 30만원 이상 시 제공이 되고, 신규 발급자에게는 그 다음 달 말일까지 해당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. 신규 발급자에게는 그 다음 달 말일까지 실적 없이도 해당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. 체크 서비스 카테고리입니다. 간편결제 10% 청구 할인 서비스입니다. 월 할인 한도가 5,000원입니다. 온 오프라인에서 이용되는 모든 간편결제로서 삼성페이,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, KB국민 앱카드 등등입니다. 단 ISP 이용 금액은 제외가 됩니다. 간편결제 할인 서비스는 다른 서비스 카테고리랑 동시 적용이 가능하며, 이 경우에 할인 한도는 각각의 할인 한도에 따라서 차감이 됩니다. 이 서비스 역시 전월 실적 30만원 이상 시 제공이 되고, 신규 발급자의 경우는 다음 달 말일까지 실적 없이도 해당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. 베이직 서비스 카테고리입니다. 대중교통, 택시, 이동통신요금 10% 청구 할인입니다. 월 할인 한도는 5,000원이고 SKT, KT, LG U+ 이동통신요금 자동 납부 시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. 단 인터넷 IPTV 등 결합상품이나 알뜰폰은 서비스에서 제외가 됩니다. 특이하게 결합상품에서도 서비스가 제외된 부분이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시외버스, 고속버스 이용 시도 서비스에서 제외가 됩니다. 이 서비스 역시 전월 실적 30만원 이상 시 제공이 되고, 신규 발급자의 경우는 이용 실적 없이도 그 다음 달 말일까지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. 할인 서비스 제외 대상은 무이자 할부 이용 금액, 상품권 및 선불카드 구입 충전 금액입니다. 전월 실적에서 제외 대상되는 항목을 보면 이 카드로 할인 서비스를 받은 이용권, 그리고 현금 서비스, 카드론, 각종 세금 및 공과금, 아파트 관리비, 정부 지원금, 대학 등록금, 각종 수수료 및 이자, 연체료, 연회비, 상품권 및 선불카드 구입 충전금액, 무승인 전표, 취소금액입니다. 오늘은 KB국민카드의 청춘대로 톡톡카드 설명서를 읽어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